전시 관람이 평생 공짜라고? 예술활동을 증명하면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서울시는 예술인을 대상으로 복지사업을 진행 중인데요. 예술인들의 창작 의욕과 자긍심 고취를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과 과천관 전시의 경우 예술인 패스를 통해 무료 관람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전국의 국공립 미술관과 박물관, 공연장 등의 관람료 및 생활 속 할인 혜택 제공 가능합니다. 서울랜드 자유이용권이 사만 원짜리가 무려 만 삼천 원으로 할인이 쫙 되고요. 예술인 패스 카드를 신청하려면 우선 예술활동 증명을 하셔야 하는데요. 신청 대상은 열한 개 예술 분야에서 창작, 실현기술 지원, 기획의 형태로 활동하는 예술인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고요. 예술인 패스 지원 신청 자격은 예술활동 증명을 완료한 학예사, 문화예술 교육사, 박물관과 미술관 관장 또는 설립자입니다. 홈페이지를 통해서 예술활동 증명을 완료한 다음에 예술인 패스 카드를 신청하시면 끝! 이천십팔 년부터는 실물 카드 대신해서 모바일 카드로 발급되고요. 단 칠십 세 이상의 원로분들과 장애인, 스마트폰 미사용자에 한해서는 실물 카드로 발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단 접수 후 약 십 주에서 십오 주 이상 소요되고요. 신청 급증 시 행정처리 기간이 늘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홈페이지에 방문하시고 공지사항을 확인하시면 매달 할인받을 수 있는 할인 혜택을 이만큼이나 확인하실 수 있어요.